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다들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계신가요? 저 에나는 아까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전 좀 부치고 그 전에 맛있게 냠냠냠냠냠 좀 해가지고 좀 살이 찔 것 같군요. 원래 설날은 원래 살찌는 날 아닙니까? <laughs> 좀 튀긴 음식들이 많잖아요. 튀김, 동그랑땡, 생각만 해도 침이 넘어가는 맛있는 음식들. 일단은 설날은 원래 찌는 <laughs> 날씨죠. 게다가 겨울이니까 원래 추우면 추울수록 또 많이 먹게 되잖아요. 냠냠냠냠. <laughs> 자, 일단은 그 포켓미니의 3대 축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뭘까요? <laughs> 패션피버인데 지금 패션피버 이제 좀 거의 중단된 상태예요. 아마 패션피버를 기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문의도 여러 번 보내봤는데 패션피버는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패션피버, 그리고 두 번째 축제는 프리마켓. 이건 여러분들도 인정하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축제는 저만 인정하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일단 럭키백이라고 생각해요. 이벤트도 살짝 생각해봤는데 이벤트는 또 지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게다가 또 다른 이벤트니까 막 정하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일단 3대 축제 중에서 아마 세 번째는 럭키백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럭키백이 어제 나왔었는데 어제 그 UCC 미팅 2편이 업로드됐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이상한 거 저도 압니다. 자, 일단은 미팅을 좀 급하게 마무리 짓고 업로드하느라 럭키백을 좀 촬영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하루 늦게 이렇게 오늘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럭키백 5일 동안 진행되고요. 2월 18일 일요일 자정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근데 일단 수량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거 수량이 있는데 수량이 매진되면 더 이상 그 럭키백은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럭키백이 이거 3개가 있잖아요. 땅, 땅, 땅. 골드 이거 빛나는 이거 골드 놀이개 같이 생긴 애가 제일 좋은 것 같죠? 그 다음에 핑크, 아이고, 핑크, 그리고 나비? 이거 보라색 나비 놀이개 있네요. 자, 일단 골드 럭키백. 이번에도 어김없이 날개가 하나가 무조건 있고. <laughs> 자, 6개 나옵니다. 헤어 무조건 하나 나오고, 아이템 5개, 2000 도넛. 다행히 이번에는 그 가격 인상이 없더라고요. 다행입니다. 전에 진짜 2500 나와가지고, 아, 이게 뭐야. <laughs> 자, 핑크.
항상 가운데 럭키백이 그 3개가 나오잖아요. 딱 가운데 있는 애가 제일 이뻐요. 날개가. <laughs> 날개가 제일 이뻐요. 이번엔 또 핑크도 옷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제가 또 마음에 들어하는 옷이에요. 헤어 무조건 하나, 그리고 아이템 4개, 총 5개, 1400돈. 퍼플이네요, 이게. 자, 헤어 무조건 하나, 아이템 3개, 총 4개. 여기도 날개 되게 이뻐요. 날개는 확실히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다들. 자, 럭키백 헤어는 모두 획득 후 중복으로 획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헤어는 일단 중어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헤어는 중복 만들려면 일단 다 뽑으셔야 돼요. <laughs> 자, 일단 럭키백은 준비된 수량이 모두 판매되면 더 이상 구입할 수 없습니다. 준비된 수량은 그 럭키백 화면에 보실 수 있으니까 수량 이렇게 새로 고침할 수도 있어요. 확인해 보시고, 자, 상품은 여기 아이템 보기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이제 럭키백을 좀 뽑으러 가보실까요? 자, 지금 골드 7556개. 자, 일단 아이템 좀 볼게요. 오, 일단 첫 번째 <laughs> 럭키백이니까 심상치 않은 퀄리티. 오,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습니까? 그 수중소녀, VIP 수중소녀 헤어랑 살짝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똑같나? 오, 안드로이드는 되게 반짝반짝거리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그흑눈이 또 인기 많다는데 이 그흑눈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흑눈은 무조건 다 이뻐요. 그리고 여기 딸기 눈이 되게 탐나네요. <laughs> 핑크눈. 오늘도 핑크를 찾아 헤매는 에나였습니다. 이거 눈웃음도 마음에 들고 여기 딸기 립도 이쁘네요. 개인적으로 이거 립은 여기 오렌지 립 빼고는 오렌지 <laughs> 뭐야, 도톰한 오렌지 립 빼고 거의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붕어빵 물고 있어요. 냠냠냠냠냠냠냠. 아, 그리고 아까 날개, 그리고 옷들, 오, 안드로이드 옷, 망토. 저 망토 되게 탐나네요. 오. 그리고 아까 딸기 눈이랑 세트였나봐 이게. 파티시의 원피스. 이것도 이쁘네요. 역시 핑크만 찾아다니는. <laughs> 여러분 이거 돈이에요, 돈. 이거 그 어떤 친님분들이 좀 많이 끼고 계셔서 봤는데 여기 돈에 잘 보면 P랑 M이랑 적혀 있어요. 이렇게 지폐가 있으면 여기 P 동그라미 이거 M 이렇게 적혀 있대요. M이 좀 이상한데? <laughs> 아무튼 PM이라고 적혀 있는데 뭔지 아시죠? 포켓미니의 약자입니다. 포켓의 P, 그리고 미니의 M. 그리고 러블리 아트 아우라 이거 받았는데요. 누가 보내주셨는지 <laughs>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어요. 다 뽑고 나중에 다시 확인하고.
자, 핑크 럭키백도요. 핑크 럭키백답게 핑크 헤어가 되게 많아요. 제 취향입니다. 눈도 대박! 눈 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원래 눈 하나쯤은 거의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피치드에서도 지금 이거 받았어요. <laughs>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물속으로 어서 들어와, 들어와. 유기신인가요? <laughs> 예전에 럭키백도 이거 마법진 있었는데 이번에도 이쁜 마법진 하나가 나왔네요. 그 외에 이거 설명하다가 시간 너무 잡아먹을 것 같아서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여기 스트레이트 롱이랑 오렌지 트윈테일이 좀 마음에 드네요. 나머지는 그다지. <laughs> 그리고 날개 무지하게 탐나네요. 그리고 여기 회전목마 귀여워요. 그리고 냥이 블랙 원피스. 지금 표시한 것들 거의 제 위시, <laughs> 뭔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laughs> 약간 마법을 부리는 동그라미 뽀 수국 이쁘네요. 자, 이제 잡소리 그만하시고, 자, 2000 일단 골드부터 출발! 오! 이거 제 위시였는데, 오, 상큼한 라임 내추럴 헤어 나왔고요. 헉! 와, 아까 갖고 싶다고 했던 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대박. 온화한 봄바람 눈웃음 나왔고요. <laughs> 친님한테 받았는데 중복이 돼버렸네요. 나중에 교환해 써야겠죠. <laughs> 일단 러블리 하트 아우라 나왔고요. 이노센트 프릴 소매 원피스. 약간 성당 옷 같아요. 여기 십자가 그려져 있어요. <laughs> 십자가를 가려버렸다. 원피스 나왔고, 모범생의 은퇴 안경. 헉! 이거 지금 안경 인기가 많더라고요. 보통 여기 포켓미니에서는 안경이 뿔테가 되게 두꺼워요. 근데 이렇게 얇은 거는 되게 이쁘잖아요? 얇은 거 이거 인기 많더라고요. 자, 안경 나왔고, 호잇! 오, 입이다. 선생님께 질문한 입. 선생님! 이거 질문 있습니다! <laughs> 저렇게 입을 조금 벌려서 질문하나? <laughs> 자, 이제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핑크. 아, 날개가 되게 탐나는데 날개가 나올까요? 안 나오네요. <laughs> 자, 일단은 인형의 로즈 골드 리본 웨이브로, 이것도 핑크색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냠냠냠냠냠냠냠. 너는 UCC 입 당첨이다. <laughs> 오물오물 냠냠입 나왔어요. 여기 입을 잘 보시면 여기 오물오물하고 있어요. 입이. 이쁘다. <laughs> 자, 꿈을 그리는 입시생 화구 세트. 이거 아까 교복도 있던데 이거랑 세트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헉! 눈이다! 오! 자, 보랏빛 물방울 눈동자 나왔고요.
아까 그 친님이 주신 옷 있는데 젤리 고양이와 함께 복숭아 한 입 이거 세트더라고요. 같이 또 입어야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700. 계속 돌릴 거예요. <laughs> 자, 차분한 카키 반묶음 헤어. 이건 그다지 마음에 안 들어서 나중에 프리마켓 예약. <laughs> 자, 멍한 핑크 뚱냥이. 뚱냥이. <laughs> 뚱뚱해서 뚱뚱한 고양이를 뚱냥이. <laughs> 뭔가 어감이 좀 귀엽네요. <laughs> 오, 이쁘다. 선녀의 반짝이는 하늘비단. 막 선녀 보면 여기 뒤에 레이스 같은 게 있잖아요. 이건가 봐요. 하늘색. 근데 선녀 옷이 없는 게 아쉬운. <laughs> 비단 나왔고요. 리본 묶인 버섯 모자 케이프 세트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돌려봤고요. 이제 골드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제 자케어랑 살짝 비슷하지 않습니까? 주황색. 근데 오렌지라고 안 적혀있고 여기 살짝 핑크가 있어서 핑크라고 적혀있네요. 핑크 브리지 사이드 <laughs> 포니테일. 발음이 안 좋은 에나였습니다. 자, 일단 포니테일 나왔고, 아까 망토 되게 탐났는데, 네, 망토도 나왔네요. 문나이트 냥이 망토 나왔고요. 오, 우아하게 미소 짓는 공주입 나왔습니다. 자, 다음. 호잇! 오늘을 위해 산 새내기로. 지금 이거 자유 게시판에 보니까 새내기룩이 되게 인기 많더라고요. 왜 인기 많은지 알 것 같아요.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막 평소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그런 평범한 옷 같아요. 이뻐요, 이뻐. 다음! 호잇! 헉! 눈. 오늘 눈 되게 잘 나오네요. 제가 부계정으로도 한번 돌려봤는데 눈이 안 나오던데. <laughs> 반짝이는 퍼플 나수 아이 나왔고요. 역시 본계정의 힘인가요? 호잇! 헉! 눈 두 개! 대박! 와, 대박. 눈이 두 개 나왔어요. 자, 수업에 집중하는 눈 나왔고요. 오, 대박, 대박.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나온다, 잘 나와. 자, 1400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날개! 자, 일자 앞머리 옐로우 업스타일. 이거 업스타일 보면 말이에요. 되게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laughs> 업스타일이. 일명 똥머리. <laughs> 자, 업스타일 나왔고요. 호잇! 밤이 무서운 양이 잠옷 세트. 고양이 잠옷인가요? 귀엽다. 나중에 고양이 이렇게 코디로 꾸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귀여워요. 다음! 볼터치. 인형의 발그레 핑크 블러셔. 일명 치크. <laughs> 치크. 자, 나오고요. 호잇!
오, 블루 아쿠아 젤리 드레스. 약간 바다, 약간 심해 느낌이네요. 호잇! 왜 다 선물 받는 것만 나오는 거죠? 이거 포미님 노리셨다. 노렸다 노렸어. <laughs> 과즙 매칭 피치 드레스 나왔습니다. 응? 아, 이거 옆으로도 갈 수 있네요. 이거 슥슥슥. 피치 드레스 나왔고. 자, 마지막 또 700. 호잇! 윤기나는 살구빛 파스텔 트윈테일. 오, 색깔이 되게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반딱반딱. 약간 파스텔 느낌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색깔 섞여서 나오는 거. 이뻐요, 이뻐. 얍! 아까 이거 버섯 머리 세트 있었잖아요. 이거 <laughs> 나왔었는데 같이 세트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넘어갔네요. 이 나쁜 <laughs> 리본 묶인 버섯 항아리 원피스 나왔습니다. 얍! 향기로운 제비꽃 리본 머리 장식 나왔고, 호잇! 다크한 장미 레이스인데, 오, 되게 멋있는데요? 오. 아, 근데 날개가 하나도 없는 <laughs> 날개를 노리고 싶었는데, 날개가 갖고 싶은데, 날개. 하. 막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네요, 저도. <laughs> 다들 확률이 좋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다지 확률이 안 좋은 것 같은. <laughs> 별로 안 뽑아서 그런가요? 자, 1400 한 번 더! 이노센트 리본 트윈 웨이브 나왔고요. 얍! 머리 뚱냥이. 왜 이렇게 뚱냥이가 많습니까? <laughs> 아니, 설날이라서 고양이들이 설 음식 먹어서 살이 찐 건가요? 왜 이렇게 다 뚱냥이죠? <laughs> 그리고 머리 위에 있으면 머리가 무거워. 아유, 무거워. 아이고, 아유, 아유, 무거워. <laughs> 해가지고 고양이 막 슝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막? <laughs> 무거워, 무거워. 뭐 일단 고양이가 잘 지탱을 한다면, 자, 일단 뚱냥이 나왔고. 어이? 따따따. 눈 두 개! <laughs> 실수 두 번 넘겼는데 눈 두 개가 나왔어요. 대박. 자, 수수분 아티스트 퍼플아이 나왔고요. <gasps> 눈 되게 초롱초롱하다. 와, 이쁘다. 게다가 여기 눈에 보니까 살짝 치크도 돌고 있어요. 오, 이뻐. 그리고 아까 눈 두 번째, 그윽하게 바라보는 도도아이. 이게 여러분들이 말한 그윽눈인가요? 어떤 그윽눈이 지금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요. 다들 그윽눈 그윽눈 거리는데 그윽눈이 되게 <laughs> 좀 많아요. 자, 일단은 그윽하게 바라보는 도도아이. 이쁘다. 얍.
들어와, 들어와, 물속으로 들어와. 네, 물귀신. <laughs> 네, 물속으로 어서 들어와 나왔습니다. 저게 머리만 동동 뜨더라고요. 무서운데. <laughs> 괜찮은데요, 핑크 확률? 날개 안 뜨는 거 빼고 <laughs> 괜찮은데. 날개 안 뜨는 거 보고, 빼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날개 떴으면 좋겠다. 날개. 아, 도넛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데 되게 슬프네요. <laughs> 자, 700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오, 이쁘다. 색깔 이뻐요, 이뻐. 봄빛 가득 백금발 미디움 헤어 나왔고요. 호잇! 맛있는 캔디병. 아, 저게 머리 위에 있는 게 뚜껑이군요. <laughs> 캔디병. 캔디병 코스튬 나왔습니다. 얍! 산뜻 올리브 볼륨 원피스. 이거 살짝 보니까 이거 약간 배? 배인가요? 이건 뭐 과일이 있는데? 이거 과일, 이거 배 같은데 약간 가디건 이렇게 딱 입혀놓은 것 같아요. 원피스에다가 나왔고, 호잇! 되게 귀여운 것들이 많이 나오네요. <laughs> 마스코트 곰돌이 원피스 나왔습니다. 지금 얘가 입고 있는 거네. 야, 저거 회전목마 귀여운데. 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도넛이 없어지니까 되게 슬프다. <laughs> 자, 1400 한 번만 더. 헉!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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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자, peach pink straight long hair 나왔습니다. 호잇! 헉! 핑크 교복. 이것도 되게 갖고 싶었더라고요. <laughs> 핑크잖아요, 여러분. 핑크. <laughs> 자, 틴트는 필수 핑크 가디건 세라복 나왔고요. 호잇! 시골개는 귀여워. 여기 멍멍이 3마리가 있어요. 잘 보시면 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멍멍이들이 이렇게 멍멍멍멍멍멍멍. <laughs> 시골개인가봐요. 멍멍멍. 네, 시골개는 귀여워 나왔고요. 호잇! 스타일리시 니트 원피스 자켓 세트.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이름 되게 긴데? 오, 되게 멋있는 원피스 나왔어요. 자켓도 이렇게 딱 가죽 자켓 딱 이쁘네요. 호잇! 스파르타! <laughs> 미르미돈 스파르타 병사 창과 방패. 이 옷도 세트가 있는데 옷은 없어서 지금 옷이 이거 아닌가? 여기 병사 코스튬.
저 마법진 되게 갖고 싶었는데 마법진이 안 나오네요. 옷도 거의 나왔고 눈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핑크 눈 갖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laughs> 자, 이제 핑크는 이 정도만 뽑고 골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훗! 라일락빛 세레나데 포니테일 나왔고, 훗! 삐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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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삐빕 삐빕. 네, 홀로그램 아우라 나왔고요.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홀로그램 아우라. 호잇! 중복. 이노센트 프릴 소매 원피스. 호잇! <laughs> 이것도 중복인데 왜 이렇게 중복이 나오지? 골드가 저를 배신했네요. 응? <laughs> 자, 선생님께 질문한 임 나왔고, 호잇! 레인보우 프릴 미니 원피스. 오, 알록달록한데? 오, 이뻐요. 약간 바다에 놀러가는 그런 소녀의 원피스라고 해야 되나? 자, 일단 나왔고, 호잇! <laughs> 뭐야 이 곰돌이 귀여워. <laughs> 예전에 럭키백도 이거 곰돌이 하나 나왔었는데 갈색 곰돌이였죠? 이거는 백곰이네요. 백곰. 네, 든든한 내 친구 백곰 나왔습니다. 아, 핑크 너무 미련 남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핑크가 미련이 <laughs> 남습니다. 한 번만 더 합시다. 이게 마지막 돌릴게요, 진짜. 하! 와, 마지막이만큼 되게 이쁜 헤어가 나왔어요. 환희바람 웨이브롱 헤어 나왔고, 헉! 마법진! 지금 좋은 것들이 다 나오고 있는데 이러다 날개가 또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발할라로 이끄는 발키리의 마법진. 호잇! 어이, 뭐야, 붕어빵. 얼굴에 여기 팥 묻어 있어요. 여기 팥 묻었어요. 팥붕어빵인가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슈크림보단 팥. <laughs> 팥이 좋아요. 자, 붕어빵 나왔고, 뚱냥이 중복 나왔고요. 자, 마지막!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뽀. 하하하하하. 자, 그렇게 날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분위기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예전에도 날개 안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날개 겨우 하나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 날개가 하나도 안 뜨네요. <laughs> 아, 슬프다. <laughs> 자, 일단 슬프지만 <laughs> 훌쩍 <laughs> 감기예요, 감기. 우는 거 아닙니다. <laughs> 자, 일단은 오, 헤어 되게 많이 뽑았다. 머리 정하기 전에 일단 옷부터 정해볼까요? 오, 무서워 이거! <laughs> 무서워! 첨벙첨벙 하는 건 좋은데 무서워! 머리만 둥둥 떠 있는 것 같아. 무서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색깔을 파란색으로 하면 물속에 머리 동동. <laughs> <laughs> 자, 원래대로 해주고. <laughs> 저거 머리 동동은 좀 그렇네요. 이거 피치 드레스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거 입을게요. 게다가 또 친님이 주셨는데 코트는 좀 그렇고 이거 아까 세트로 나온 거 있었지 않았나요? 아, 이거 젤리 고양이. <laughs> 어머, 귀여워 이거. 어? 잠시만, 방금 뭐였지? 톡! 젤리라서 이렇게 과즙이 톡! <laughs> 과일 젤리인가요? 이거 레어야? 레어구나 이거. 오, 레어구만. 이거 하트 아우라 껴주고. 아, 홀로그램 하니까 고양이가 가려지네. 마법진. 자, 우리는 마법의 세계로 떠나는 거다. 빠밤. 오, 곰돌이 되게 크다. <laughs> 이거 갈색 곰돌이가 왼쪽 아닌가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하트 앞으로 오고. <laughs> 저를 수호하는 곰돌이 두 마리입니다. <laughs> 귀여워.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여워 귀여워. 아, 아까 눈도 나왔죠? 눈 너무 이쁘다. 입도 있었는데? 오물오물 입? 오물이 밝게요. 오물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이 도도아이인데도 되게 이뻐요. 어머, 이 되게 뭔가 몽환적인 느낌이 드는. 헉, 되게 반짝거려. 이게 제일 그나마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발그레 수염이 급할 것 같은. 아, 맞다. 아까 치크 하나 나왔는데 치크가 이거 소화할 수 있을까? 뿅! 별로 다를 게 없네. <laughs> 여기다가 하고, 마오진 뺄게요. <laughs> 마오진 미안해. 맞다. 안경도 있었죠. 의외로 많이 뽑았네. <laughs> 별로 안 뽑은 줄 알았는데. 그 외에 할 건 없네요. 자, 이제 머리 하고. 이거 수공롱이잖아, 이거. <laughs> 뽑은 거를 입어야지. 오, 되게 많이 뽑았다, 근데. <laughs> 별로 안 뽑은 줄 알았는데, 진짜. 아, 이거 처음에 뽑았다, 라임. 아, 이거 이쁘긴 한데, 앞머리가 너무, <laughs> 좀 그렇다. <laughs> 무슨 머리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 그러고 보니 그렇게 이쁜 핑크 헤어는 안 나왔군요, 제가. 아유, 감기. 훌쩍. 핫타월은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앞에. 뭔가 액세서리 <laughs> 지금 머리가 너무 허전해서 끼고 싶은데 낄 수가 없는. <gasps> 망토 이거 아우터였군요, 이거. 몰랐네. <laughs> 그냥 상의인 줄 알았지. <laughs> 머리는 그냥 내버려두죠. 역시 발그레 수염은 사랑. <laughs> 아유, 코디하다가 또 시간이 너무 가버렸어요. <laughs> 자, 일단은 약간 좀 망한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여기 16개. 그리고 또 중복들이 또 떴으니까 위시 몇 개들을 좀 뽑아야겠죠? 날개가 안 나온 게, 유유. <laughs> 날개가 안 나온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여기는 또 12개. 거의 절반 정도 뽑았으니까. 자, 이 정도 마무리하고요. 자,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gasps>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엄마야. <laughs> 자, 아라님 도넛 감사합니다. 사라님 도넛 감사합니다. 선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혜니님 도넛 감사합니다. 넬보님 도넛 감사합니다. 구야가님 도넛 감사합니다. 민테이드님 도넛 감사합니다. 실명님 도넛 감사합니다. 태연진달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레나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열콩님 도넛 감사합니다. 누룽지님, 부아이로님. 저게 그 닉방이랑 게 있더라고요. 막 30일 게임 해가지고. <laughs> 맞나요? 그 베라 뭐 30일이라고 하던데 모르겠네요. 정확히 저 안 해봐서. <laughs> 심냐님 도넛 감사합니다. 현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달손님 도넛 감사합니다. 네콩님 도넛 감사합니다. 가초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laughs> 루루님 도넛 감사합니다. 갓손님 도넛 감사합니다. 소나무님 도넛 감사합니다. 한가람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다은님 도넛 감사합니다. 딩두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럭키백 화이팅 하시고 즐거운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